만약에 상속세를 엄마가 다 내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상속세는 상속인들이 받은 상속재산 비율대로 납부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재산을 삼분의 일씩 가졌는데 상속세가 삼십억 원이 나왔다면 각자 십억 원씩 내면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상속세 삼십억 원 전부를 엄마가 다 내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혹시 자녀들 대신 상속세를 납부했다고 해서 대납에 따른 증여세를 과세하는 것은 아닐까요? 그렇다면 또다시 자녀들은 이억 원씩 총 사억 원의 증여세를 내야만 합니다. 그러나 그런 일은 절대로 일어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상속세는 연대납세 의무가 있기 때문이죠. 즉 상속인들은 각자 자기가 받은 상속재산 범위 내에서 상속세를 다 낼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상속인 중 누군가 상속세를 내지 못할 경우에 대비해서 만든 안전장치가 되겠습니다. 요즘은 상속이 일어나면 피상속인의 나이가 고령이어서 배우자도 고령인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배우자도 나중에 상속이 금방 일어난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즉 배우자 상속공제와 배우자 상속재산 수령으로 혼자 될 배우자는 엄청난 상속세를 부담해야만 합니다. 예를 들어서 배우자 고유자산이 삼십억 원 있는데 상속으로 인해서 상속재산을 만약에 삼십억 원을 받고 상속세 십억 원을 냈다고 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혼자 된 배우자는 상속으로 갑자기 순재산이 이십억 원 늘게 됩니다. 이것은 고스란히 오십 퍼센트 세율에 해당되어서 상속세를 십억 원을 부담해야 됩니다. 그래서 십억 원이 추가로 발생한 것이죠. 그러나 상속세를 엄마가 다 낸다면 상속받은 재산 전체로 상속세를 내게 되니까 엄마는 고유재산 삼십억 원만 남게 되어 상속세 십억 원을 그 자리에서 줄일 수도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대부분의 전문가가 놓치는 일이 빈번합니다. 따라서 사전에 증여와 상속세 절세 전략을 위해서는요, 실전적인 전문가와의 절세 컨설팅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항상 사망하고 나서보다는요, 사망하기 전 그리고 훨씬 그 전부터 절세를 준비한다면 더 큰 효과를 보게 될 것을 확신합니다.